예배하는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하송의 믿음의 식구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능력으로 도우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물질을, 어떤 사람은 권력을, 어떤 사람은 자신을 도울 만한 다른 사람, 그러니까 인맥을 의지하고, 또 나이가 더 들면 자식을 의지하고 또 배우자를 의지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다양한 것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이유는 자신의 존재 자체로는 무언가 부족하다 하는 것을 알고 자신 스스로는 모든 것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또 자신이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이 앞으로 다가올 시간에 발생할 그 수많은 상황들을 대처하거나 그 모든 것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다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혼자서는 인생에서 닥치는 일을 다 해결해낼 수 없다 하는 생각 때문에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렇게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능력도 부족하니 사람들은 이 여러 가지 것들에 의지하고 혹시 하는 마음에 하지 말아야 할 일도 자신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이런저런 일들을 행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탐스럽게 익은 방울토마토를 먹는 꿈을 꾸었습니다. 얼마나 예쁘고 색이 빨갛고 윤이 나는지 먹기가 아까울 정도의 이 방울토마토였습니다. 먹으면서 보니까 방울토마토가 딱 7개였습니다. 맛있게 먹다가 기분 좋게 잠에서 깨서 시계를 보니 정각 아침 7시입니다. 아침 출근길에 늘 들리는 분식집에 가서 김밥을 먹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김밥이 딱 7개로 잘려서 서빙이 됐습니다. 또 출근길에 탄 버스도 원래는 직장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버스지만 평소에는 시간이 잘 맞지 않아서 타지 못하던 7번 버스가 딱 와서 자신을 태워갑니다. 밤에 꾼 꿈부터 아침에 일어난 모든 일들이 다 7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이 뭔가 대단한 행운의 시작이 아닌가, 혹시 무슨 행운의 계시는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7과 관련한 행운, 자신에게 오늘 찾아온 것 같은 그 행운을 그냥 버리면 절호의 기회를 버리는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아서 어떻게 이것을 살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니까 로또는 7자가 들어가는 숫자가 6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로또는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고민 끝에 회사에서 조퇴를 하고 은행으로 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모아놓았던 돈을 다 찾아서 경마장으로 갔습니다. 마침 경기가 시작되려고 하는데 보니까 딱 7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말 7번 말에 가지고 온 돈을 다 걸었더니 7번 말이 7마리 말 가운데서 7등으로 들어왔다고 그럽니다. 이 이야기가 우스갯소리이기는 하지만 우리네 인생들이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그런 있을 법한 이야기가 아닙니까? 일곱, 이 7에 행운이 있다는 미신, 거기에 7이 겹치니까 뭔가 크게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정말 사소한 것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거기에 의지하고 혼자 착각하는 그 모습이 세상을 살면서 무엇인가에라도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일부입니다. 예레미야서 29장 8절로 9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서 29장 8절로 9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지금 읽은 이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에 붙잡혀가서 이제 70년의 세월이 다 채워져야 너희가 돌아올 것이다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대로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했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으신 자기 스스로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과 여러 가지로 점을 보는 점쟁이들과 꿈으로 미래를 본다고 하는 꿈쟁이들이 앞으로 2년, 3년만 지나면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거짓을 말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던 중이었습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세상에서, 그리고 이제는 전쟁에 패해서 망국의 백성이요 전쟁의 포로로 붙잡혀가면서 앞으로 어떤 일을 겪게 될까, 앞으로 내 생에 어떤 일들이 발생할까 두려워 떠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에 그 이전부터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던 거짓 선지자들과 점쟁이들과 꿈쟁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선포하니 믿으라 하고 사람들을 현혹할 때 예레미야가 그들을 믿지 말라고, 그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속지 말라고 경고하며 그들의 거짓과 허위에 휘둘리지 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구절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그리고 혼돈할 때, 고난의 파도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일 때가 우리의 삶에 닥쳐와도 하나님의 백성은 거짓과 허위에 세상의 헛된 것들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 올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고난의 때일수록 하나님의 백성은 어둠에 맞서서 의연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혼돈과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진정으로 무엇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하는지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어느 날 여느 때와 다를 바 없는 날의 새벽이었습니다. 바닷가에 물안개가 살짝 올라오는 날씨가 아주 좋은 날, 그 하루의 첫 시간에 평소와는 조금 다르게 많은 사람들이 해변으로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이 바닷가로 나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중심으로 모여들어서 더 이상 이제는 움직이기조차 쉽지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자 그 중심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내가 일하고 있는 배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더니 배를 육지에서 조금 띄워달라고 합니다. 사실 지금이 가장 피곤한 시간인데 배를 움직여달라니 싫다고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배를 띄워달라는 그 사람의 요청에 그냥 입이 먼저 알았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대답을 했으니 할 수 없이 배를 육지에서 조금 띄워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리에 앉아서 이런저런 말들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밤을 새워 그물질을 해서 물고기를 잡던 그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이제 그물을 손질하고 볕에 잘 마르도록 널어놓은 다음에 이제 그 밤에 다시 그물질을 할 그 준비를 다 마쳐놓고 들어가서 한숨 자고 나올 요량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의외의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아직 그물 손질이 끝나지 않았으니 그물을 살피며 그물에 구멍난 곳은 메우고 끊어진 곳은 잇고 그물에 잘못 걸린 것들이 있으면 빼내고 하면서 일하는 중간중간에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기도 하고 또 귀를 통해서 흘러 들어오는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 배에 탄 이 사람은 평소에 점잔을 빼면서 거만한 표정과 말투로 사람을 깔보듯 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같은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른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흉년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겹쳐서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을 현혹해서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은 아닌지 경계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혹시나 이단은 아닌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온 것을 보니 무언가 사수를 쓰는 것은 아닌가 의심을 하면서 그런 사람이라면 내 배에 태워준 것이 나중에 문제가 되지는 않을까 온갖 생각이 교차하는데 말을 마친 그 사람이 이제는 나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야, 이 사람이 진짜 모르는 소리를 하고 있구나. 날이 밝으면 고기를 잡을 수 없다 하는 것은 우리 어부들의 상식이요. 이 갈릴리 바다에서는 깊은 곳에는 물고기가 없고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면 괜히 올릴 때만 힘들고 허탕을 치는데 그곳에 그물을 내리라니 하기 싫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지금 이제까지 밤을 새워 물고기 잡다가 허탕만 치고 아유 오늘 운수 참 사납다 하고 나왔는데 지금 피곤해서 자리에 누우면 바로 골아 떨어질 것 같은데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오늘은 끝까지 운수가 사나운가 보다. 그런 생각이 들 지경입니다. 그래도 내가 이제까지 보아왔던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제사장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전하는 분이니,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니 무언가 있겠지 하는 마음이 조금씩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이 사람의 말을 들었다가 아무런 성과도 없이 다시 처음부터 그물을 손질해야 하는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과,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 무언가 있겠지 하는 이 마음이 서로 마음속에서 다툽니다. 지금 이미 물을 잔뜩 먹어서 갓난아이 같던 그물의 무게가 이제는 성인 남자처럼 무거워진 것을 이제 겨우 배 위에 올려놓고 손질을 했는데, 만약에 그물을 그렇게 무거운 그물을 던졌는데 힘만 들고 아무것도 건지는 것이 없으면 얼마나 억울할까. 그러니 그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얼마나 힘든 상황에서 그물을 다시 던지는 것인지 넌지시라도 알려줘야 나중에 허탕 쳤을 때 무언가 보상이라도 하라고 할 수 있으니, 밤새 그물질해도 얻은 것이 없지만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린다 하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지금 이야기하는 그 사람의 말을 따라서 배를 띄워 평소에 가지 않던 깊은 곳으로 가서 물을 먹어 무거운 그 그물을 던졌습니다. 잠시 후에 그물을 올리기 시작하는데 물을 먹었던 그물이 그새 물을 더 먹었는지 무겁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까지 이렇게 힘이 드는 그물질은 처음이었습니다. 밤새고 잠도 못 자고 그물질을 해서 그런가 하며 그물을 놓을 수는 없으니 온 힘을 다해서 그물을 당깁니다. 그런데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물을 당겨 올리니 엄청난 수의 물고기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어부로 바다를 누볐지만 이제까지 이렇게 많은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동업하던 요한의 배를 손짓으로 불러서 가까이 오게 해서 같이 그물을 당겨서 배에 올렸더니 두 배에 가득 차서 이 배 두 척이 가라앉기 일보 직전까지 되도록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너무 놀라운 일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요, 나의 경험과 지식과 경험이 완전히 부정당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은 바로 어느 새벽에 낯선 사내가 해변으로 온 데서부터 시작됐고 그 사람의 말에 내가 의지한 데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띄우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은 그 새벽에 당신 앞에 모여든 모든 사람들과 피곤에 지쳐있던 밤을 새운 모든 어부들에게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의지하여 살아야 하는지, 사람이 지식이나 경험이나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의지할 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이 어획의 기적을 통해서 주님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할 때 세상에서 놀라운 능력의 사람이 되고 의지할 곳 없는 세상에서 최고의 의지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겪게 되는 수많은 감정들 가운데 슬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슬픔이 내가 이길 수 있는 고통이라고 한다면 절망은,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그 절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겨낼 수 없는 고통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철학자이자 신학에 아주 깊은 영향을 미쳤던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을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하고 그렇게 진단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절망이 우리에게 몰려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차라리 절망이라는 것이 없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절망에는 안 좋은 것만 있는 것 같지만 절망에도 유용한 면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에는 그 이유가 있는 법이기 때문이지요. 절망은 우리의 마음 속에 자리하고 있던 우상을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절망이 드러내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진정으로 그 자식을 믿고 의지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 자식이 자신을 실망시킬 때 그 무엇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아서 절망하게 됩니다. 그 자신이 자신을 실망시킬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사실로도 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왜요? 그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이지요. 결국 우리를 절망시키는 것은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는 대상이며 내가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가짜 하나님, 바로 우상이 우리를 절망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그냥 좋아하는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면 마음이 아쉽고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지만 우상으로 삼고 있던 것을 잃어버리면 절망함으로 삶이 무너집니다. 삶이 붕괴됩니다. 사랑하던 배우자가, 나와 함께 살던 사람이 나를 실망시켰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도 위로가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옆에 계신다는 것도 내게 위로가 되지 않는다면 내가 배우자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이요, 배우자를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나의 사업에 문제가 생겨서 내가 그동안 가졌던 수많은 재물들을 잃었을 때 나의 마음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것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고 내가 절망한다면 나는 물질을 우상으로 삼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질을 의지하며 물질을 바라보며 살았던 것이지요. 물질이든 배우자든 자식이든 명예든 그것이 나의 우상이었던 이상 그것을 상실함으로 찾아오는 절망은 우리가 평범한 방법으로는 그 절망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절망으로 인하여 우리의 생명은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기라는 것을 우상으로 삼고 살아가던 연예인들이 인기가 사라졌을 때 자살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자주 봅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우상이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우리를 나락으로 죽음으로 인도하는 절망에서 빠져나와서 나의 삶과 영혼이 온전히 회복되기 위해서는 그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절망에서 회복되는 첫 단추는 나를 절망시키는 대상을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었다고 나의 입술로 나의 진심으로 고백하는 회개로부터 절망에서의 탈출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때 우리는 모든 절망으로부터 구원을 얻고 위로를 받으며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대상들을 우상으로 삼았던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의 마음에서 완전히 몰아낼 때 우리는 그것의 상실로부터 오는 절망에서 온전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 절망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도 무엇 때문에 나에게 힘들게 다가오는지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이외의 것이요, 하나님을 믿는 일에 방해가 되는 것이라면 과감히 버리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됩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의지가 되는 분은 하나님이시요, 나의 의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될 때 나의 삶은 다른 사람에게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도 쉬운 일, 복된 일이 되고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치는 일과 삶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에만 의지함으로 엄청난 물고기가 잡히는 사건을 체험하고 주님의 제자로 거듭났습니다. 절망에 빠진 사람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함으로 그 절망 가운데서 새로운 빛을 보게 되고 위로를 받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나라가 패망하고 망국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점쟁이나 꿈쟁이나 거짓 선지자들을 믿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라고 선포했고, 그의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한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의 말씀만, 오직 주님의 뜻만을 사랑하고 생각하고 의지하며 따라감으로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진 베드로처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생활이 주님의 은혜로 풍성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아니 나만이 아니라 베드로의 동업자였던 요한의 배에도 물고기가 가득 차게 된 것처럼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이웃과 나의 주변까지도 풍성하게 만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